시험이 정말 코앞인데 소방기본법 시행령 때문에 골치 아프시죠? 외울 숫자는 왜 이렇게 많고 또 말은 왜 그렇게 비슷비슷한지.
맞아요.
괜찮습니다. 오늘 이 방대한 내용 중에서 시험에 빡 나오는 것, 특히 출제위원들이 파놓은 오답 함정과 반드시 외워야 할 필수 암기 수치만 저희가 족집게처럼 짚어드릴게요.
네.
이것만 제대로 듣고 가셔도 최소 두세 문제는 더 맞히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법령 전체를 그냥 무작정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건 정말 시간 낭비죠.
그렇죠.
저희는 여러분의 점수와 직결될 내용, 그러니까 공부한 티가 확실히 나는 부분들 위주로 깊게 파고들 겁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첫 번째 주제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좋습니다. 첫 번째 주제, 소방 업무에 관한 종합계획 및 세부계획입니다. 이게 국가 차원에서 큰 그림을 그리고 각 지역에서 디테일을 채워 넣는 건데 여기서 수험생분들이 가장 헷갈리는 게 바로 날짜죠. 10월 31일, 12월 31일. 이거 맨날 헷갈리잖아요.
아, 맞아요.
왜 날짜가 두 개나 있는 거죠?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 이유를 알면 절대 헷갈리지 않아요. 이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그러니까 top-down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위에서 아래로요?
네. 먼저 국가 전체의 컨트롤 타워인 소방청장이 큰 그림, 즉 종합계획을 만듭니다. 이걸 계획 시행 전년도 10월 31일까지 딱 수립해서 발표하는 거죠.
아, 일단 국가 전체의 방향성을 10월 말에 먼저 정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면 그 계획을 바탕으로 각 지역의 사령관, 즉 시도지사들이 자기 지역 실정에 맞는 세부 계획을 짜는 겁니다.
네네.
그리고 이걸 저희 지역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소방청장에게 보고해야 하는데 그 마감일이 바로 전년도 12월 31일인 거예요.
아하, 이제야 그림이 그려지네요. 소방청장의 종합계획, 이게 10월 31일인데 이게 먼저 나와야 시도지사들이 그걸 보고 세부 계획을 만들 수 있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순서만 기억하면 날짜는 저절로 따라오겠어요.
네, 소방청장 10월, 시도지사 12월. 소방청장이 먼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출제 빈도가 정말 높은 국고보조 대상 사업입니다. 국가가 소방 활동에 필요한 경비 일부를 지원해 주는 건데 시험에는 꼭 다음 중 국고보조 대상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뭘 지원해 주는지 아는 것보다 뭘 지원 안 해주는지를 아는 게 훨씬 중요해요.
아, 반대로요?
네, 일단 지원해 주는 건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예요. 첫째, 소방활동에 직접 필요한 장비와 설비. 예를 들면 소방차, 소방 헬리콥터, 소방정 같은 이동수단과 소방 전용 통신 전산 설비가 여기 포함됩니다.
네.
둘째는 소방관 소용 청사 건축. 마지막은 방화복 같은 개인 장비들이죠.
잠깐만요. 그럼 국가가 소방차는 사주면서 사무용 책상은 안 사준다는 건가요? 좀 이상한데요.
소방관들도 서류 작업하려면 책상이나 컴퓨터가 필요할 텐데 왜 거기서 선을 긋는 거죠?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어요. 법의 취지는 직접적인 소방활동에 있습니다. 즉, 국민의 세금이 불 끄고 사람 구하는 데 직접 쓰이는 장비에 우선적으로 투입되어야 한다는 거죠.
아하.
그래서 행정 업무에 필요한 사무용품이나 사무집기류는 국고보조 대상에서 명확하게 제외됩니다. 이건 지자체 예산으로 해결하라는 의미예요.
그럼 바로 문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 1번입니다. 다음 중 국고보조 대상 사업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소방 헬리콥터의 구입, 2. 소방 관서용 청사의 건축, 3. 사무용품 및 사무집기류의 구입, 4. 소방 전용 통신 설비의 설치.
정답은 너무나 명확하게 3번이죠.
그렇죠.
소방활동과 직접 관련 없는 사무용품, 집기류. 이게 바로 출제위원들이 가장 사랑하는 오답보기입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네. 다음 주제는 소방력 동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강원도에 큰 산불이 나서 서울시 소방 인력이 대거 지원을 가는 경우, 이걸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딱 좋은 예시입니다.
이때 지원 나간 소방관들의 식비나 유류비 같은 경비는 과연 누가 부담할까요? 이게 또 헷갈립니다.
이것도 원칙만 알면 아주 간단합니다. 딱 두 주체만 구분하면 돼요.
두 주체요.
네, 돈 내는 사람과 규칙 만드는 사람.
아, 돈과 규칙.
먼저 돈 문제. 경비 부담의 원칙은 수익자 부담 원칙과 비슷합니다. 즉, 도움을 요청한 시도가 경비를 부담하는 게 원칙이에요. 불이 나서 도움을 받은 강원도가 서울시의 경비를 대주는 거죠.
아, 도움을 요청한 쪽에서 돈을 내는 거군요. 그럼 규칙은 누가 만드나요? 서울에서 온 소방관들은 서울시 지휘를 따라야 하나요? 아니면 강원도 지휘를 따라야 하나요?
현장에서는 당연히 현장 지휘관의 통제를 따르겠지만 이렇게 여러 지역의 소방력이 섞였을 때 전체적인 운영과 관련된 큰 틀의 규칙은 컨트롤 타워, 즉 소방청장이 정합니다.
아, 정리가 되네요. 돈은 요청한 시도가, 운영 규칙은 소방청장이, 이 둘을 교묘하게 바꿔서 경비 부담은 소방청장이 정한다거나 운영 규칙은 요청한 시도지사가 정한다는 식의 오답을 만들겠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문제로 확인해 보죠. 문제 2번입니다. 소방력 동원에 따른 경비 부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동원된 소방력의 경비는 소방청이 전액 부담한다. 2. 경비는 상황이 발생한 시도에서 부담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3. 경비 부담에 관한 사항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4. 동원된 소방력의 운영은 시도지사가 정한다.
답은 2번이네요. 경비는 상황이 발생한, 즉 요청한 시도에서 부담한다. 그리고 4번 보기는 운영 주체가 시도지사가 아니라 소방청장이니까 틀린 거고요.
맞습니다. 주체만 명확히 구분하면 절대 틀릴 일이 없는 문제죠.
좋습니다. 이제 소방안전교육사라는 자격증 시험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시험 방법, 시험위원 자격, 시험 공고까지 세트로 묶어서 정리하면 효율적이겠네요.
네, 좋습니다. 먼저 시험 방법부터 볼까요?
네, 시험은 1차와 2차로 나뉩니다. 제1차 시험은 선택형, 그러니까 사지선다 객관식이고요. 제2차 시험은 논술형, 즉 주관식입니다. 이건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시험 면제 규정이라고 들었어요. 1차에 합격하면 혜택을 주는데 여기에 함정이 숨어 있다면서요.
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1차 시험에 합격하면 다음 회의 시험에 한하여 1차 시험을 면제해줍니다.
다음 회요?
네, 여기서 키워드는 다음 회 한정입니다. 딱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는 거지 이게 평생 면제되는 게 아니에요.
아,
시험 보기에는 영구적으로 면제된다 또는 합격 후 3년간 면제된다 같은 그럴듯한 오답이 반드시 나올 겁니다. 딱 다음 한 번뿐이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중요한 시험의 출제와 채점을 담당하는 시험위원은 아무나 할 수 없겠네요.
당연히 까다롭죠.
어떤 자격 요건이 필요한가요?
네 가지 기준이 있는데 여기서 숫자와 직급을 정확히 외워야 합니다. 첫째, 박사학위 소지자. 이건 심플하고요. 둘째, 교수 경력자. 대학에서 관련 학과 조교수 이상으로 2년 이상 재직한 사람입니다.
아, 조교수 이상과 2년 이상이 한 세트군요. 이걸 부교수 이상 1년 이런 식으로 바꾸겠네요.
맞습니다. 셋째는 현직 소방 공무원인데 계급 제한이 있어요. 소방위 이상이어야 합니다.
소방위요?
네. 보통 소방간부 후보생 시험에 합격하면 시작하는 계급이죠. 마지막으로 소방안전교육사 자격을 이미 취득한 사람도 시험위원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조교수 2년 그리고 소방위 이 두 가지 조합만 정확히 기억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시험 공고입니다. 이렇게 까다롭게 위원을 뽑고 또 원칙적으로 2년마다 의례 시행하는 중요한 시험이니까 공고도 미리미리 하겠죠.
당연하겠네요. 얼마나 미리 알려줘야 하나요?
시험 시행일 90일 전까지입니다. 석 달 전에는 응시 자격, 시험 과목, 일시, 장소 등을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고해야 합니다. 2년과 90일, 이 두 숫자는 세트로 외워두세요.
그럼 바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3번. 소방안전교육사 시험의 시행 공고는 시험 시행일 며칠 전까지 하여야 하는가? 1. 30일 전, 2. 60일 전, 3. 90일 전, 4. 120일 전.
정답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3번 90일 전입니다.
다음 주제는 소방활동구역의 출입자입니다. 영화 같은 거 보면 화재 현장에 경찰들이 노란 테이프 치고 접근 금지 외치잖아요.
네네.
법적으로 설정된 이 구역에 누가 들어갈 수 있고 없는지 이게 시험에 그렇게 잘 나온다고요?
네, 출제 빈도가 매우 높습니다. 일단 출입 가능한 사람들을 쭉 나열해 볼게요.
첫째, 그 구역 안에 있는 건물의 관계인, 소유자, 관리자, 점유자 말이죠.
네.
둘째, 전기, 가스, 수도, 통신 같은 업무 종사자.
셋째, 의사, 간호사 같은 구조 구급 인력.
넷째, 기자 같은 취재 인력.
다섯째, 경찰 같은 수사 업무 종사자. 마지막으로 소방대장이 허가한 사람입니다.
들어보니 다들 꼭 필요해 보이는 사람들이네요. 근데 여기서 함정은 어디에 숨어 있나요?
바로 첫 번째 조건, 구역 안에 있는 관계인이라는 문구에 있습니다.
안에 있는?
네. 예를 들어서 A 건물에 불이 나서 그 주변까지 소방활동 구역으로 지정됐다고 해보죠. A 건물 주인은 당연히 구역 안에 관계인이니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바로 옆에 붙어 있는 B건물 주인은 어떨까요? 만약 B건물이 소방활동구역 경계선 바로 밖에 있다면 아무리 옆 건물 주인이라도 법적으로는 출입할 수 없습니다.
와, 정말 치사한 함정이네요. 안과 밖 이 한 글자 차이로 답이 갈리는군요.
바로 그겁니다. 문제로 확인해 보시죠. 문제 4번입니다. 다음 중 소방활동구역에 출입할 수 없는 자는 1. 수사 업무에 종사하는 경찰관, 2. 소방활동구역 밖에 있는 소방대상물의 소유자, 3. 보도 업무에 종사하는 기자, 4. 구조 구급 업무에 종사하는 의사.
정답은 명확하게 2번이네요. 아무리 소유자라도 구역 밖에 있으면 안 된다.
정확합니다. 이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머리 아픈 암기 파트가 또 나왔습니다. 소방안전교육사 배치 기준입니다. 기관별로 몇 명을 둬야 하는지 표로 정리된 내용인데 이거 숫자 외우기 정말 까다롭더라고요.
전부 다 외우려고 하면 머리 아프죠. 이럴 땐 요령이 필요합니다.
요령이요?
네. 기준이 되는 기관이 총 6곳인데 대부분 2명 이상을 배치해야 해요. 딱 두 군데만 예외적으로 1명 이상입니다. 그 예외만 외우는 게 훨씬 효율적이죠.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 그 예외적인 두 곳이 어디인가요?
바로 소방서와 한국소방안전원의 시도지부입니다.
아, 소방서랑 안전원 지부.
네, 생각해보면 소방청이나 소방본부 같은 상급기관이나 안전원 본회 같은 중앙기관에 비해 규모가 작거나 일선 현장 조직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배치 기준을 1명으로 완화해 준 겁니다. 이 두 곳만 1명 이상, 나머지는 싹 다 2명 이상. 이렇게 정리하면 끝입니다.
소방서, 그리고 안전원 지부. 이 두 곳만 1명, 나머지는 2명. 훨씬 간단해졌네요. 그럼 문제로 바로 점검해 보겠습니다. 문제 5번. 소방안전교육사를 1명 이상 배치해야 하는 곳은 1. 소방청, 2. 소방본부, 3. 소방서, 4. 한국소방산업기술원.
방금 외운 대로라면 정답은 3번 소방서입니다.
만약 보기에 한국소방안전원 시도지부가 있었어도 정답이 됐겠죠?
좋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주제, 과태료입니다. 위반 행위별로 금액이 달라서 이것도 암기할 게 많은데요.
과태료는 크게 두 그룹으로 나눠서 외우면 쉬워요.
두 그룹이요?
네, 위반 횟수에 따라 금액이 올라가는 놈과 횟수 상관없이 금액이 고정된 놈. 이렇게요.
그룹핑 좋네요. 그럼 금액이 올라가는 놈은 누군가요?
딱 하나입니다. 거짓으로 화재나 구조, 구급 상황을 알린 경우. 즉, 장난전화나 허위 신고죠. 이건 소방력을 심각하게 낭비시키는 악의적인 행위로 보기 때문에 반복될수록 과태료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네.
1회 위반 시 200만 원, 2회 위반 시 400만 원, 3회 이상 위반 시에는 최고액인 500만 원이 부과됩니다. 200, 400, 500 이 리듬을 기억하세요.
200, 400, 500. 알겠습니다. 그럼 횟수 상관없이 금액이 고정된 놈들은요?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소방자동차 출동에 지장을 준 경우, 불법 주정차로 길을 막는 행위 같은 거죠.
아,
둘째, 아까 배운 소방활동구역을 무단으로 출입한 경우, 이 두 가지는 위반 횟수와 관계없이 한 번 걸리면 무조건 100만 원입니다.
정리가 되네요. 악의적인 거짓 신고는 200, 400, 500으로 가중처벌. 출동 방해나 무단 출입은 횟수 상관없이 100만 원 고정. 이렇게 구분하니까 훨씬 명확합니다.
그렇죠. 이 기준을 알고 있으면 과태료 문제는 절대 틀릴 수 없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는데요. 시험장에 들어가기 직전 이것만은 꼭 기억하자 하는 핵심 포인트 세 가지만 다시 짚어주시면서 마무리해 볼까요?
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국고보조. 소방차, 헬기, 청사는 국가가 지원하지만 소방서 책상이나 컴퓨터 같은 사무용품, 집기류는 절대 아니다. 이게 가장 대표적인 함정입니다.
둘째는 소방안전교육사 배치 인원이겠죠?
맞습니다. 전부 2명 이상인데 예외가 중요하죠. 규모가 작은 소방서와 안전원 시도지부, 이 두 곳만 1명 이상이라는 점.
마지막 셋째는 방금 다룬 과태료입니다.
네, 특히 악의적인 거짓 신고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200만 원, 400만 원, 500만 원으로 과태료가 대폭 올라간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이 숫자와 대상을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시행령 문제의 핵심입니다.
와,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 왠지 자신감이 붙네요.
던져드릴게요. 우리는 오늘 법의 규정을 외웠습니다. 하지만 왜 그런 규정이 생겼을까? 그 입법 취지를 생각해보면 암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음.
예를 들어 왜 거짓 신고는 횟수에 따라 과태료가 급격히 늘어나는데 소방차 출동 방해는 100만 원으로 고정일까요?
정말 좋은 질문이네요. 아마도 의도치 않은 과실일 수 있는 불법 주차와 명백히 악의적으로 공권력을 낭비시키는 거짓 신고 사이에 그 의도성과 죄질의 무게 차이를 법이 반영한 것이겠죠.
바로 그겁니다. 이렇게 법의 속뜻을 생각하며 복습한다면 단순 암기보다 훨씬 더 오래 기억에 남을 겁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